가끔 어떤 꿈은 그냥 꿈이 아닌 것 같죠. 희미하고도 선명하고 어쩐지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느낌. 그리고 며칠 혹은 몇 달 후 꿈에서 봤던 그 장면이 그대로 눈앞에 펼쳐질 때 우리는 묻습니다. 그게 진짜 우연일까? 어쩌면 꿈은 우리가 모르는 방식으로 미래를 알려주는 신호일지도 모르니까요. 예지몽이란 무엇일까요? 예지몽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꿈속에서 미리 보는 현상을 말합니다. 고대부터 선지자들의 꿈, 왕의 꿈, 신의 메시지로 여겨졌고 현대인도 어? 나 이거 꿈에서 본 장면인데 하는 경험 많습니다. 실사례를 보면 사고 나는 꿈을 꾸고 그날 실제 교통사고 난 일, 돌아가신 할머니가 꿈에서 조심하라 하신 날 큰일이 생김, 전혀 모르는 장소를 꿈에서 본 후 나중에 실제 방문한 일 등 이런 이야기들 들어본 적 있죠? 아니면 직접 겪어본 적 있나요? 저도 많은 꿈을 꾸는 편이고 그 중에는 어제 꿈에서 본 장면을 오늘 마주한 경험도 있고 꿈을 꾸고 로또 삼 등에 당첨돼서 상금 백이십만 원을 받은 적도 있어요. 또 예지몽을 꿨는데 해석을 잘못해 많은 돈을 잃기도 했어요. 심리학은 예지몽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무의식이 보내는 메시지라고 해요. 꿈은 내가 정리하는 과정에서 무의식에 쌓인 단서들을 조합해 과거 경험 플러스 현재 걱정은 미래 상황을 예측하는 방식. 그러니까 예지몽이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것의 재구성일 수 있음을 얘기하는데요. 인간은 수천 가지 꿈 중 하나가 현실과 비슷하며 예지몽이라 착각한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그 모든 설명을 듣고도 여전히 이건 진짜였으라고 느껴지는 꿈이 있죠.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는 감각. 인간은 이성과 감성 사이에서 늘 예감이 존재합니다. 직관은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는 알아차림이고 꿈은 직관의 언어일 수 있다는데요. 과거 철학자들도 꿈을 영혼이 쉬는 동안 진실을 접하는 방식으로 여겼답니다. 어쩌면 우리가 꾸는 꿈은 이성으로 해석할 수 없는 미래의 파편을 스치고 가는 건 아닐까요? 과학은 대부분 예지몽을 우연 혹은 기억 왜곡으로 해석하고 하지만 여전히 설명할 수 없는 사례들은 존재합니다. 어떤 종교, 문화에선 영혼이 미래와 접속한 것으로 보기도 하는데요. 이성과 감성, 과학과 신비, 현실과 꿈 사이의 경계, 인간은 그 경계에 선 존재 아닐까요?
예지몽을 믿지 않기엔 설명되지 않는 경험들이 너무 많고 맹신하기엔 우리의 사고는 너무 복잡하죠. 꿈이 미래를 알려줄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걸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죠. 왜 인간은 예지몽을 해석하지 못할까요? 그게 인간의 한계일지도 모릅니다. 꿈은 상징과 이미지로 표현되어 직관적 해석이 어려워요. 명확한 메시지가 아니라 암호화된 신호이니까요. 인간의 언어와 논리로는 불가능한 해석의 세계. 그걸 알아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또는 알아차려도 너무 늦게 해석합니다. 미리 알 수 있어도 피하지 못하는 운명인 거죠. 그렇다면 예지몽은 운명을 바꾸는 기회가 아니라 그냥 우리에게 경고음만 울리는 것일지도요. 꿈은 미래의 실마리를 보여주는 조각난 퍼즐 조각이라면 예지몽을 꾼 사람 대부분은 꿈을 보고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지만 그 꿈이 남긴 느낌은 오래가죠. 그 꿈은 살아있으라는 메시지였을까요? 준비하라는 말이었을까요? 아니면 아무 의미 없이 지나가 버린 또 하나의 흔적일 뿐이었을까요? 여러분은 예지몽을 꾼 적 있나요? 그 꿈 잊지 못할 만큼 생생했나요? 혹시 지금도 해석되지 않은 꿈이 마음에 남아있진 않나요? 어떤 건 지나가고 나서야 알게 되고 어떤 건 지금 돌아봐도 해석이 안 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꿈은 감정의 흔적, 그리고 어떤 감정은 미래보다 더 정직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무의식은 어딘가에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을지 모릅니다. 들리시나요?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는 미래의 파편이. 꿈은 가짜가 아닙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현실의 또 다른 얼굴일 수도 있고 다가올 무언가의 예고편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꿈이 진짜냐 아니냐보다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오늘을 어떻게 살아내느냐가 더 중요하겠죠? 예지몽은 어쩌면 삶을 조심히 살아가라는 아주 작은 속삭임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